네. 자, 그러면 제 수업을 나가는 이 두 달 과정을 어떻게 나갈 건지 네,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두 달을 나가는데 한 달, 또 한 달 이렇게 나갈 거예요. 근데 자, 일단은 기존의 경력자들도 그렇고 어, 초보자들도 그렇고 제일 문제되는 게 뭐냐면 결국은 이제 테크닉을 우리가 계속 어떤 목, 어깨, 등, 허리, 골반, 다리 이렇게 전체적으로 나갈 때 가장 문제되는 게 뭐냐면 어, 우리가 이제 마사지를 할 때 제일 많이 쓰이는 부위가 어디냐면 모지, 이걸 제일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 수근, 바닥, 그 다음에 척부, 이렇게 세 군데를 제일 많이 써요. 근데 선생님들이 이 모지, 수근, 척부의 놀림이 안 좋아요. 그러니까 손 동작이 어, 기초를 제대로 터득을 하지 않아서 좀 어거지스러운 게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동작이 안 되니까 어떤 테크닉도 흡수가 안 되는 거예요. 맨날 맨날 헤매고 있는 거야. 거기서 어떤 자리에서. 이게 제일 중요한 키포인트예요. 그래서 제 수업에 거의 음, 몇 프로 정도 차지한다고 생각해? 본인이 했을 때? 어?
거의, 거의 반 같습니다. 백 퍼센트는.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본인은?
팔 할 구 할 그 정도?
어, 그 정도. 자, 내 수업의 처음에 시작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게 뭐냐면, 어, 모지, 왜 그래? 모지 사용법. 자, 수근 사용법, 척부 사용법. 자, 이게 제 수업의, 어, 초보자 수업의 한 팔십 퍼센트 보는 것 같아요. 여기서. 자, 여기, 이게 초반에 나가는 건데, 이, 여기서 못 따라오면, 자, 그 다음에 수업에 뭐 나가냐면, 이제 이거를 활용해서, 이거를 활용해서, 일단, 엎드려서 먼저 하잖아요. 그걸 복와위라고 하거든요. 우리가 이렇게 엎드린 자세를 복와위에서 뭐, 어깨, 다음 뭐 등, 허리, 골반, 다음 다리, 다음 옆에, 이거는 이제 복와위, 복와위 자세에서 그 다음에 이제 옆에 측와위, 옆으로 누운 자세에서 마사지 하는 거, 이거를 이제 측와위라고 해요. 측와위에서 목, 어깨, 다음 허리, 골반, 다음 앞에 이제 앞으로 눕는 자세, 우리가 하늘 보고 눕는 자세, 여기서 그랬을 때 그거를 앙와위, 다음 여기서는 이제 뭐 팔, 다리, 복부, 이렇게 하면 전체적인 전신에 대한 수업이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해됐어요? 네. 이해되셨나요? 자, 이 여기까지가 한 달 과정. 여기까지가 한 달 조금 넘어. 요게 이제 한 달이 좀 안 되고. 이해가 되세요? 근데 자, 이 수업을 하기 위해서 요거를 먼저 나가는데 여기가 거의 이 수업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셨어요?
네.
그래서 여기서 습득이 안 되면 요거 나갈 때마다 헤매요. 헤매. 계속 헤매는데, 헤매는 건 결국 내가 체크해 주는 건 뭐냐면 요거, 요거 이렇게 사용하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거 이렇게 사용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그렇게 사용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계속 얘기하고 있단 말이야. 결국 한 달 내내 얘기하는 건 요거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만 뭐가 풀-, 틀려지냐면 부위가, 이거를 쓰는데 부위가 틀려지는 거야. 이해가 되세요?
네.
네. 그래서 얘가 진짜 중요해요. 절대 빠지는, 빠지면 안 될 때가 이때고, 여기서 한번 빠지면 타격이 커. 이해되셨어요?
네.
네. 그 다음 이렇게 해서 전신을 나가요. 그러면 이제 이 나머지 이제 한 달을 뭐 하냐? 음, 몸을 풀어나감에 있어서 이제 저희 구동명 쾌유 마사지 가장 강조하는 게 뭐냐면, 이제 우리 구동명 쾌유 마사지 그 또는 쾌유 수기요법이 추구하는 건 근골격 통증 마사지예요. 그러니까 시장에는 마사지만 그냥 단순 피로 마사지, 이거는 할 무한대로 많아요. 이해가 되세요? 이거 할 줄 아는 사람은 뭐 한 이만 명 된단 말이야. 이해되세요?
네.
어. 근데 근육 통증 마사지. 이거를 하는 사람은요, 백 명이 안 돼요. 전국으로 쳐도. 그렇다는 건, 자, 피로 마사지를 하는 사람이 한 십만 명이라고 치면, 오만 명이라고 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쪽 인원이. 이해가 되세요?
네.
그만큼, 어, 할 줄, 제대로 할 줄 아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이해됐어요?
네.
근데 시장은, 그러니까 고객의 입장에서는 이 수요보다는 이 수요가 많거든요. 수요가. 이 수요보다는 이 수요가 많단 말이에요. 우리가 일단 마사지 샵에 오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냥, 아, 나 거기 가서 자야지, 이런 마음으로 오는 게 아니라, 아, 나 여기 결린데 누가 어깨 마사지 했더니 좋대. 누가 목 아플 때 마사지 받았더니 목도 좋아지고 좋아졌대. 누가 어깨 아플 때 마사지 했더니 좋아졌대. 어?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여기 근육 통증 마사지를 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많이들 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할 줄 모르고 이걸 하고 있으니 대-, 만족도가 어떻겠어요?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떨어지지. 떨어지니까, 아, 마사지, 아, 별론데? 그냥 물리치료 받는 게 더 나은 것 같은데? 그냥 한의원에 침 맞는 게 나은 것 같은데? 이러면서 안 가게 되는 거죠. 자, 이 사람들이 어디로 흘러와야 돼? 일로 흘러와야 돼. 앞으로의 시장은 여기니까. 앞으로의 시장은 여기서 다 해요. 이 시장은 무궁무진해. 자, 요거는, 음, 대체 시장도 나왔어. 안마기 막 이런 것들이 대체 시장이에요. 피로 마사지는 어떤 사람이 해야 될 정도의 메리트가 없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네.
메리트가 없다니까? 왜? 뭐 바디프렌드니 뭐니 해갖고 안마기 많이 나왔거든. 요즘에 뭐 어깨만 집중적으로 해줄 수 있는 뭐 마사지기도 나오고 많이 나왔어요. 근데 그게 못하는 부분까지를 할 수 있는, 우리가 사람이 할 수 있을 때 그 사람이 어 아무래도 탑이 될 수 있겠죠. 시장에 맞춰갈 수 있겠지. 그죠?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저희 구동명 쾌유 마사지에서 가장 많이 추구하는 게 뭐냐? 이 근육 통증 마사지고, 제가, 제가 계속 이십, 지금 제가 오늘 올해, 올해 마흔여덟인가? 마흔여덟. 어. 이십팔 년 차 이제 들어가고 있어요. 네, 이십팔 년 차. 이십팔 년 동안 이것만. 전 이 부분만. 집중적으로. 네. 그래서 나름 이쪽 마사지 쪽 시장에서는 그래도 근육통증 마사지 음, 이름의 한 부분을 올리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이해되셨나요?
네.
네. 그래서 이 시장 자체의 인원이 너무 없기 때문에 이 시장을 키워야 되는 거고, 여기 구동명 큐 마사지에서는 요 근육통증 마사지를 가장 주된 키워드로 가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배우시는 분들 또한 이거를 배워야 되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한 달 전신은 피로와 근육통증 마사지를 섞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섞어놨어요. 근데 근육통증 마사지를 하려고 하면 음, 좀 더 세분화되게 이제 들어와야 돼요. 목 어깨에서도 이제 두통이 왜 생겨? 어? 또 뭐 목 디스크는 뭐야? 어? 허리 디스크의 원인은 뭐고 그걸 때 어떻게 풀어야 돼? 자, 요즘 어깨 통증 많은데 어깨 통증은 왜 와? 등등. 그런 거에 대한 원인, 그리고 그럴 때 어디를 풀어야 되느냐, 이런 것들에 대한 수업을 여기서 나갑니다. 이해되셨어요?
네.
근데 이것 또한, 이것 또한 얘를 기반으로 해요. 어? 이 말이 이해되세요?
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 이거예요. 이해됐어요? 이걸 계속 활용할 거란 말이야, 결국은. 이걸 갖고 이거를 할 것이고, 이걸 갖고 이걸 나갈 거란 말이에요. 이해됐어요? 그러면 두 달 내내 내가 뭘 얘기해?
네.
이걸 얘기할 거란 얘기. 사전에 얘기했어요, 이제. 그래서 선생님들이 제일 추구하면서 연습 제일 많이 해서 따라와야 될 때가 어디야? 여기야. 이게 초보가 더 잘 따라올 수 있어, 사실. 경력자들은요, 이미 손에 좀 나쁜 버릇이 생겼어. 그래서 그 버릇을 잘 못 바꿔. 초보는 아직 버릇이 된 게 없어요. 그래서 조금만 하면은 좀 빨리 습득할 수 있어, 초보가 더. 근데 초보가 그러면 딸리는 건 뭐냐? 부위에 대한 이해도, 부위에 대한 어떤, 음, 느낌, 뭐 이런 것들이 좀 딸려요. 근데 그거는 연습으로 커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 음, 현장에서 이제 이런 거예요. 초보가 이렇게 요, 이렇게 초보 이제 시작해서 경, 현장 경력 이제 한 달 채 안 됐죠.
네.
한 달 채 안 됐어? 근데 이 사람이 일 년이 되잖아? 그러면 다른 현장에서 이제 우리 쪽에서 배우지 않았던 선생님 중에 뭐 한 십 년 됐대. 어? 한 십오 년 됐대. 그분보다 잘할 수 있어. 이걸 수없이 봐왔던 사례예요. 기초가 돼 있어서. 그래서 기초가 제일 중요합니다. 기초를 내가 처음에 어떻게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내가 내 실력 업데이트를 시킬 수 있는 게 무궁무진해요. 아셨죠?
네.
네, 잘 따라와 주세요.
네.
네. 자, 저희 수업은 거의 요, 여기, 요 증상 있는데 나가기 전까지는 거의 뭐냐면 실전 위주예요. 그러니까 하고 바로 선생님들 가서 해보세요. 내가 손 잡아드릴게요. 하고 손 잡아줄게요. 하고 손 잡아줄게요. 그러면서 계속 동작 위주로 갈 겁니다. 나중에 일단 그런 부분이 어느 정도 나아지고 나서 이론적인 건 요때 거의 다 이루어질 거예요. 아셨죠?
예.
네. 자, 그러면 수업을 한번 시작해 볼게요.
네.
어디라 그랬어요? 모지. 어? 근데 이 모지를 진짜 많이 쓰는데도 불구하고 모지를 제대로 쓰는 사람이 사실 별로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모지로 할 때 제일 현역에 있는 분들 제일 고통스러운 게 뭐야? 자꾸 손이 아파. 그치? 손이 아프다고 그래. 그래서 모지를 회피하게 돼. 그게 잘못 써서 그런 거야. 그러니까 잘 쓰면 모지는 아프지 않아요. 제가 예, 예를 들어서 하루에 한 삼십 명씩을 했는데 십오 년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모지가 아팠던 적이 없단 말이에요. 그럼 나는 무슨 모지에 쇠 박았어? 그거 아니란 말이지. 그냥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게끔 어, 손 동작이 좋은 거예요. 기초가 자, 좋은 거예요. 기초가 없기 때문에 자꾸 모지 힘이 가해지고 쓸데없는 힘이 가해지기 때문에 여기서 저항이 생겨서 근육에 탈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모지가 아프고 누군가는 여기, 누군가는 여기, 어? 이걸로 인해서 누군가는 엘보 쪽이 이렇게 아픈 이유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힘을 올바르게 사용하는 법, 요거부터 나가도록 할게요.
네.
자, 근데 우리가 전체적으로 몸을 풀어감에 있어서 음, 모지를 그럼 제일 많이 쓰이는 부위가 어디냐면 이런 데예요. 목, 목이나 목에 이렇게 옆부분, 자, 그럼 목을 봤을 때 경추가 여기 가운데 뼈가 있을 거예요. 뼈 옆에 말고 이렇게 목 라인 중에 이렇게 모서리 라인 보이세요? 이렇게 모서리 라인. 음?
네.
음. 여기를 우리가 이제 어, 목을 할 때 목 근육의 이행선이라고 해요. 임의의 선을 잡는데 어떤 일행선, 그 다음 이행선이라고 잡는단 말이에요. 그 이행선 부분, 요 부분을 이제 어, 현장에서 이제 하시는 분들은 제일 많이 써요. 사실은 여기를 제일 많이 풀어요. 목 푼다고 하면. 그죠? 근데 요 부분에다가 손을 얹히시고요. 이렇게. 자, 누군가가 여기 좀 잡아보실래요? 네. 자, 그러면 요, 여기에다가 내 손을 이렇게 넓게 잡고 얹혀 놓으세요. 됐나요? 자, 됐나요? 그 다음 우리가 지금 뭐 쓴다 그랬어요? 모지 쓴다 그랬죠? 모지 쓴다 그랬지? 근데 요 상태에서 이제 모지 써 그러면은 이제 사람들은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면 바로 여기서 이렇게 나가려고 그러거든? 이 상태에서 이렇게 나가려고 그래요. 그럼 봐봐. 힘이, 자, 마사지는 힘의 전달이에요. 이해되세요?
네.
힘을 전달시키는 거거든? 근데 힘이 지금 어디로 흐르고 있어? 이쪽, 사지 쪽으로. 이쪽으로 흐르고 있는데 여기서 힘을 줘봐야 어디로 가? 사지로 가는 거야. 자, 근데 우리 어디 쓰기로 했어?
네.
그렇지. 그럼 여기서 뭐를 해줘야 될 것 같아? 누르기 전에 내가 힘, 지금 이렇게 딱 대고 있는 순간에 힘은 어떻게 돼 있냐면 보통 바깥쪽으로 흐르게 되어 있어요. 누구나 다. 이해되세요? 그래서 여기서 힘을 방향을 바꾸지 않고 바로 누르려고 하면 무조건 바깥쪽으로 나가게 돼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해가 되세요?
네.
그러니 그 힘을 한번 바꿔야 돼요. 누르기 전에 어디로? 모지 쓸 거니까 모지 쪽으로. 이해되세요?
네.
그래서 여기서 바로 누르지 말고 힘의 템포를 이렇게 되어 있는 힘을 자, 한 템포 모지 쪽으로, 이쪽으로 바꾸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이렇게 우리가 잡았을 때 바로 바깥쪽으로 나가게 되어 있는 힘을 쓰거든. 이 힘을 다시 한번 되돌려봐. 이렇게. 됐나요? 되돌려봐. 자, 요렇게. 됐나요? 자, 힘의 방향. 이게 지금 모지 쓸 때 힘의 방향을 바꾼다라는 얘기예요. 이해됐어요?
네.
힘의 방향을 바꾸세요. 됐나요? 됐나요?
네.
그 다음 이렇게 된 상태, 힘의 방향을 바꾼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요렇게 힘이 흐를 거거든? 요대로 그냥 쭉 밀고 있으면 힘이 어디로 가? 이제는 모지로. 이해가 되세요?
네.
이해가 돼? 자, 요 상태에서 자, 봐. 다시 한번 봐봐. 힘의 방향을 모지 쪽으로 바꿨어. 그 다음 모지만 그냥 앞으로 나란히 하듯이 쭉 뻗어봐. 쭉 이렇게 앞으로 쭉 던지듯이. 됐나요?
네.
자, 된 거야 이게. 이게 모지 쓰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밀었으니까 힘을 빼면서 나와. 다시 원상태. 봐.
밀었고 나오면서 다시 원상태. 다시 밀어, 나와, 밀어, 나와, 밀어, 나와, 밀고, 나오고, 밀고, 나오고, 밀고, 나오고, 밀고, 나오고, 밀고, 나오고, 밀고, 나오고. 됐나요?
네.
어렵지 않지? 응? 어렵지 않죠? 근데 막상 하면 안 돼. 보기엔 너무 쉬운데 막상 하면 안 돼. 이게, 이게 참 그래. 응? 자, 다시 볼게요. 여기에 힘의 방향, 첫 번째, 자, 모지를 쓸 때 첫 번째 주의사항 뭐라 그랬어요? 힘의 방향을 바꿔라.
바꾸.
이해됐어요?
네.
어, 첫 번째. 자, 다시 볼게요. 부위를 넓게 잡았어요. 이렇게. 됐죠?
네.
자, 여기서 힘의 방향을 바꾸세요. 됐나요? 자, 이렇게 되어 있던 힘의 방향을 바꾸세요. 됐나요?
네.
그 다음 던져, 빼, 바꾸고 던져, 빼, 바꾸고 던져, 빼, 바꾸고 던져, 빼. 자, 두 번째. 이 상태에서 두 번째가 필요한데, 두 번째는 간격이에요. 그러니까 팔과 부위, 내가 하고자 하는 거와 내 몸의 간격. 이해됐어요? 얘가 너무 여기 하려고 그러는데 이렇게 있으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지금 동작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지?
네.
너무 가깝잖아. 뭐가 안 되잖아. 이렇게 하기가.
네.
그치? 그래서 항상 내가 하고자 하는 거와 이 팔과의 간격을 유지. 이 정도 딱. 딱 뻗었을 때 닿는 정도. 됐나요? 이 정도. 간격 유지가 중요해요. 두 번째. 그 다음 세 번째가 뭐냐면 중심 이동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몸의 중심이, 잡아요. 힘이 요렇게 흐른다 그랬잖아. 그치? 근데 팔을 아무리 바꾸려고 해도 내 몸의 중심이 봐봐요. 앞으로 이렇게 쏠려 있어. 미리 본인이 몸으로 한 거야 지금. 어? 그래서 몸의 중심이 앞으로 가 있어. 이 상태에서 힘을 바꾸려고 해볼게요. 바꿔져? 몸의 중심이 앞에 가 있으니까 팔이 부자연스러우니까 안 되는 거야 이게. 이해돼? 이해되세요 지금?
네.
그래서 몸의 중심을 어디다 놔야 돼? 뒤에다. 네, 몸의 중심은 항상 이 뒷다리에 놔야 돼. 이해됐어요? 이해됐어요?
네.
몸의 중심은 뒤에다 놔라. 이렇게 엉덩이가 뒤로 빠지듯이. 됐나요?
네.
그래야 몸의 중심이 뒤에 빠져야 봐봐요. 팔이 잘 들어. 어? 자, 내가 이렇게 했을 때 이 팔 놀림 봐요. 몸의 중심 뒤에 있을 때. 이해됐어요?
네.
근데 몸의 중심 앞으로 해볼게.
완전 틀려졌지. 이게 몸의 중심이 앞다리로 온 거. 자, 뒷다리로 간 거. 같은 놀림인데 이렇게 틀려. 이해되세요? 자, 앞으로 왔을 때 안 되잖아. 팔의 간격이 짧아졌잖아. 이렇게 된다고. 이해가 돼요?
예.
자, 세 번째가 뭐라고? 몸의 중심. 어, 이해됐어요?
예.
요거를 생각하면서 가서 이 목만 해볼게요. 그럼 제가 뒤에서 잡아드릴게요. 시작. 아니, 괜찮습니다.
마사지 이제 연습을 하는데 자꾸 이제 아래에 신경 썼다가 다시 위에.
네. 그것도 몸의 중심의 문제인 거야, 결국은. 봐봐. 어떤 얘기냐면, 나중에 잠깐만요. 선생님이 이제 이게 중심이, 이 중심이 아직 일정치가 않아요.
예.
딱 몸의 중심이 이렇게 뒤에 받친다라는 이게.
네.
지금도 힘이 많이 들어갔어. 지금, 지금 이렇게 있는데도 힘 많아.
예.
그냥 힘을 완전히 빼버려야 돼, 이렇게. 완전히. 네, 이런 식으로. 이건 힘을 빼고 이 동작을 만든 거지, 여기서 이러고 있으라는 얘기는 아니야. 여기서 힘을 이러고 있으라는 얘기는 아니란 말이야.
네.
근데 거기서 힘이 들어가니까 자꾸 무너지는 거야.
예.
그게 이제 팔하고 똑같아. 자연스러워져. 좀 더 하다 보면.
네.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서, 이렇게 동작이 나와져요. 어? 신경만 쓰면 돼. 내가 몸의 중심이 뒤에 있느냐, 앞으로 나와 있느냐. 요거에 대한 신경만 써주면 돼. 뒤에다 놔두시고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자, 다리도 그냥 이런 식으로 편안하게. 됐어?
예.
이게 편안해지면 자연적으로 팔도 편안해져. 둘, 셋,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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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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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오케이? 오, 잘 안 되죠, 생각처럼. 네, 생각처럼 잘 안 돼요. 근데 그 동작을, 그러니까 그냥 편안하게 아무 때나 나올 수 있는 동작을 만들어야 되는 게 선생님들의 과제예요. 어? 이해됐어요? 어.
예.
자, 선생님 다시 와보세요. 자, 봐요. 그러니까 힘의 방향을 바꾸는 것들은 이제 조금씩 되는 것 같아. 근데 뭐가 안 되냐면 결국 힘의 방향을 바꿨고 결국 압을 줘야 되는 그 공간, 거기서의 팔의 뻗음이거든. 근데 그 공간에서가 지금 안 돼. 그러니까 봐봐. 아, 잡아주시고요. 자, 누군가는 여기서 힘은, 힘은 이렇게 바꿨지만, 바꿨지만 여기서 누군가는 손을 위로 올리면서 이렇게 나가요. 이렇게 나가요. 자꾸 손은 이렇게 대놓은 상태잖아. 대놓은 상태면 나머지는 이제 얘는 더 이상 힘이 들어가는 거 아니거든. 얘는 힘이 없어도 돼 이제. 이 상태에서 나머지는 다 이제 팔이 하는 거야. 이렇게 허공에서 하듯이 이렇게 팔이 하는 거야. 팔이.
팔이. 이해됐어요? 근데 여기서 자꾸 이걸 움직여. 이거. 이걸 움직이면서 이렇게 간다든가 이렇게 간다든가 이, 이거 아니잖아 지금. 자, 여기를 봐봐. 여기를, 여기가 우리가 압을 줘야 되는 곳이라고 생각을 해봐요. 근데 내가 힘을 바꿨거든? 근데 여기서 요만큼 들어가더니 이렇게 바꿨어. 그러면 압이 들어갔어? 안 들어가지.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요렇게 해줘야 압이 들어갈 거 아니야? 맞지? 그러니까 여기서 요게 멀어져야 압이 들어갈 거잖아요. 그걸 잊으시면 안 돼요. 응? 자, 봐봐. 힘의 중심을, 자, 힘의 중심을 바꿨고요. 바꾼 상태에서 여, 결국 여기 공간이 남아요, 이렇게. 근데 여기서 애초에 이러고 있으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바꿨는데 팔이 이렇게 뻗어 있으면 안 되는 거라고. 이해됐어요? 자, 힘의 중심을 바꾸면 여기 이만큼의 공간이 남아요. 이 남아있는 걸 그대로 팔을 뻗듯이 이렇게 여기서 뻗는, 요게 압이야. 요게 압이라고. 팔 뻗어주면 요게 압이야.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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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됐어요?
네.
이해됐어?
예.
어, 여기서 요걸 뻗는 거야. 뻗어. 몸은 그대로 뒤에 놔두고. 둘, 셋, 둘, 둘, 둘. 파, 팔 봐, 여기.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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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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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때란 말이야. 이해됐어요?
네.
이해됐어? 오케이. 우리 내일 이 여기를 나갈 거거든요. 자, 음, 모지를 쓰는 사람들이 제일 압이 세고 힘들어하는 부위 중에 하나가 어디야? 여기. 왜? 근육이 두터워. 목에 비해 훨씬 힘들어. 그래서. 근데 이것도 두려움일 뿐이에요. 요령만 하면 아무것도 아닌 거. 자, 막 똑같아요. 요령은 똑같아요. 여기다가 위치 잡으시고, 위치 잡은 다음에 그대로 팔의 힘의 중심만 바꾸고 여기서 이 상태에서 여기서만 툭 던지면 돼. 던지면 돼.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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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방식은 똑같아. 어? 우리 방식은 똑같아. 부위만 틀려질 뿐. 그러니까 오늘 선생님들이 모지 지금 여기 했던 거 남아서 연습들, 초보들 특히 남아서 꼭 연습하시고 익숙하게 해놓고 가세요.
예.
그래야지 내일 여기서 또 안 헤매. 아니면 또 헤매. 이해되셨죠?
예.
예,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고생들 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